안녕하세요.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 우리가 상간녀에게 타격을 입히고 상간녀와 남편이 헤어지게 하기 위해서 상간녀 소송을 참 많이 하시는데요. 물론 상간녀 소송이 상간녀를 응징하고 경제적으로 법적으로 책임을 물기 위해서 아주 효과적이기는 한데, 이 상간녀 소송만 해가지고 상간녀와 남편이 헤어진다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이 상간녀 소송, 우리가 이거 하기까지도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었고 변호사비도 몇백만 원씩 들여서 하는 건데 이거를 효과적으로 써먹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상간녀 소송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상간녀 소송 중에 해야 할 것과 해서는 안 되는 것을 빠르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상간녀 소송 중에 꼭 해야 할 것, 첫 번째는요, 상간녀 박살입니다. 제가 상간녀 박살 내야 된다, 소송만으로는 절대 안 끝난다 누누이 이야기를 해서 정말 입이 아플 정도인데, 왜 이야기를 계속 하냐면요, 아직도 많은 분들이 그냥 소송만 하면 됐지, 그리고 우리 변호사님이 상간녀 찾아가지도 말랬어요, 전화도 하지 말랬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상간녀 소장만 받아가지고는 인연들 절대 안 떨어집니다. 오히려 소장 받고 쪼르르 내 남편한테 연락해서 이거 해결해달라, 취하게 만들어달라, 돈 내놔라, 이렇게 해서 상간녀 소송한 다음에 잘못하면 더 붙는 결과가 초래가 돼요. 그래서 꼭 상간녀를 만나서 이 상간녀의 환상을 깨주고 너 혼자 해결해라, 이렇게 딱 박아줘야 되는 거예요. 여자 대 여자로 1대1로 딱 만나가지고 너 지금까지 내 남편이랑 무슨 짓 했는지 내가 다 알고 있고 증거도 네가 상상하지 못할 것 다 가지고 있어. 앞으로 내 남편한테 연락하거나 만나지 말고 내 남편한테 돈 한 푼이라도 받았다가는 내가 10배로 청구할 거니까 그런 줄 알아. 앞으로 다시는 연락하거나 만나지 마라. 이렇게 딱 강하게 경고를 해야 합니다. 이렇게 상간녀 박살을 내지 않으면요, 소송도 흐지부지 남편이 돈 대주고 상간녀도 별로 겁도 안 먹고 이거 소송하고 나서 이혼할라나 싶어서 안 떨어지고 그냥 흐지부지 하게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상간녀 소송의 추가 증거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상간소송 할 때 빼박 증거고 이거 꼭 승소한다고 했다고 해서 더 이상 증거를 안 잡아도 되겠지 생각하고 손 놓고 있으면요, 나중에 되게 아쉬워져요. 왜냐면 상간녀가 소장 받고 나서 답변서를 이제 한 달 이내에 내잖아요. 그때 상간녀들이 뭐라고 내냐면요, 잠자리는 안 했다. 그때는 맞는데 몇 번밖에 없었고 몇 번 안 만났고 지금은 헤어졌다. 유부남인지 몰랐는데 그때 아내가 와서 경고해서 그 후로는 절대 안 만났다. 그때 헤어졌다. 이런 식으로 아내분이 제출한 증거만 딱 요만큼만 인정을 하고 나머지는 요리조리 피해갈 생각을 막 해요. 그리고 상간녀도 바보가 아닌 이상 그 소장 들고 변호사를 찾아가서 상담을 하면은 상간녀 쪽 변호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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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가자, 이렇게 해서 위자료를 줄이자라고 전략을 딱 세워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간녀도 빠져나갈 구멍을 찾으려고 엄청 머리를 쓰기 때문에 아내분이 먼저 제출한 증거만으로 승소할 수 있을지언정 그 과정에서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는 거예요. 분명히 처음에는 내가 이길 거라고 자신만만하게 시작했는데 상간녀가 막 엉뚱한 소리를 해. 나는 이거면은 100% 인정할 줄 알았는데 이년이 인정을 안 해. 그러면 막 아내분도 멘붕이 오고 판결 날 때까지 스트레스 받고, 상간녀가 과연 타격을 받은 게 맞나? 저년은 왜 저렇게 당당하지? 아, 진짜 내 남편이 나한테 거짓말한 건가? 진짜 내가 좀 미친 건가? <laughs> 이렇게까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간녀 소송하고 상간녀가 소장 받은 이후에도 얘네들이 계속해서 붙어먹는 증거를 잡으면 아내분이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소송을 이제 소장을 제출을 할 때 성관계 증거가 없었다면 소장 받은 후에 모텔 간 증거를 줍줍하면 너무 좋고요. 또 그 후에 헤어졌다라고 주장을 하는 상간녀의 경우에도 그 후에도 계속해서 만나고 연락하고 하는 증거를 잡으면 이 상간녀의 말의 신빙성이 확 떨어지면서 판사님도 인간이니까 이 상간녀가 거짓말을 했구나 하면서 괘씸죄가 추가가 돼서 위자료가 더 올라가게 되고요. 상간녀 소송도 더 빨리 끝날 수가 있습니다. 뭐 가타부타 왈가왈부 할 필요가 없어지니까 소송도 되게 빨리 진행이 되고 판결도 빨리 나고 위자료도 높아져요. 그래서 저는 꼭 굳이 많은 돈을 들여서 추가 증거를 잡을 필요는 없을지라도 너무 소송했으니까 이제 정말 그냥 운명에 맡겨야지 하고 손 놓고 계시지 마시고 할 수 있는 거를 계속 하면서 증거를 줍줍 해보시라고 조언을 해드려요. 그리고 심리적으로도요, 상간녀 입장에서 헤어졌다고 주장을 해놨는데 나는 정말 조심조심해서 연락을 하고 만나고 했는데 아내분이 제출한 서면을 보니까 세상에 이때도 미행을 해서 사진을 찍어놨네. 아이고, 내가 정말 몰래 한다고 했는데 이 남자가 집에 가서 이거를 다 들켰네 하는 게 이제 족족 밝혀지면은 상간녀 입장에서도 너무너무 스트레스가 커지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몰래 다녀도 이 본처가 나의 뒤를 다 쫓아가지고 증거를 이렇게 제출을 했구나. 정말 지금도 누가 따라오고 있는 거 아닐까? 또 연락하면 이 남자가 또 병신같이 지 와이프한테 들키는 거 아니야? 싶어서 심리적인 압박을 크게 받고, 아, 정말 안 들킬 방법이 없구나. 저 집구석 그냥 알아서 살게 냅두고 난 그냥 빨리 버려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해서 추가 증거를 제출하면 상간녀들이 뭐라는 줄 아세요? 아내분이 계속 자기를 미행하고 따라다니고 뭐 했기 때문에 자기가 스트레스, 불안장애, 공황장애에 걸렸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공황장애 걸렸단 말 나오면 아내분이 심리적으로도 완전 승리한 거죠. 그리고 상간녀 소송 중에 하지 말아야 될 것 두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상간녀 소송의 그 진행 상황에 대해서 남편이랑 공유하는 것입니다. 어떤 아내분은요, 남편이랑 상간소 한다? 상간소 할 거다? 상간소장 상간녀가 받았더라? 이렇게 답변서 제출했더라? 왔는데 너 한번 읽어볼래? 하면서 그 상황에 대해서 계속해서 공유를 하는 분이 있어요. 그런데 이 공유를 왜 하면 안 되냐면요, 남편은 아직 내 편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상간소송 중이라는 거는 저 년놈들이 아직도 연락하고 있고 이 소송에 대해서도 지들끼리도 얘기하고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괜히 말을 많이 했다가 내 전략만 들통이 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상간녀가 답변한 거, 상간녀가 제출한 거에 대해서 남편한테 읽어주고 보여주고 하는 게 남편한테는 그것조차 되게 스트레스인 거고요. 그리고 이런 상간녀들이 있어요. 일부러 남편이랑 그 아내분이랑 싸움을 붙이려고 자기 소송에 불리한데도 이것저것 막 쓸데없는 거 다 내가면서 아내분을 심리적으로 짜증나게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남편이 먼저 상간녀를 꼬신 증거, 상간녀가 남편한테 헤어지자고 했는데 남편이 붙들고 매달리고 막 찾아가고 했던 증거, 남편이 상간녀에게 사랑 고백을 하면서 선물을 준 증거, 이런 거, 그런 거 제출하면 상간녀한테 별로 유리할 건 없는데도 상간녀가 아, 본처를 좀 괴롭혀줘야겠다. 나만 괴로울 순 없지. 네 남편이 그렇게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아? 야, 네 남편이 나를 얼마나 좋아했는데 이 아줌마야 하면서 막 증거를 그런 걸 내는 거야. 그럼 아내분이 이거 보고 막 남편한테 배신감을 느끼죠. 너 나한테는 이렇다고 하더니 전현이 제출한 거 보니까 너 나한테 거짓말한 거였네. 너 나한테 그날 인천 간다 그러더니 상간녀 만나러 의정부 간 거였네. 너 그때 나한테 이렇게 얘기했는데 상간녀는 아니라는데? 하면서 남편이랑 그거 가지고 또 놓고 싸우게 돼요. 그러면 결국은 싸움 붙이려는 상간녀의 계략에 넘어가게 되는 거고, 상간녀 소송하면서 남편이랑 주구장창 싸워봤자 결국은 남는 것도 없고 남편도 아내분한테 질려버리고 아내분도 스트레스 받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남편한테도 상간녀 소송한다 어쩐다, 지금 뭐가 제출이 됐다, 진행 상황이 어떻다, 위자료가 얼마가 나왔다 얘기할 필요도 없고요. 오히려 그 얘기를 안 해야지 남편이랑 상간녀랑 계속해서 연락하는지 안 하는지 내가 눈치로 알아챌 수가 있는 거고, 나중에 상간녀 소송 그 위자료를 상간녀가 나한테 주고 나서 상간녀가 남편한테 구상권 청구를 한다 그러면 아, 이것들이 진짜 그동안에도 연락 안 했고 남편도 상간녀한테 돈 준 거 없고 이것들이 진짜 끝났구나, 상간녀랑 남편이랑 이제 돈 가지고 구상권 가지고 싸울 정도로 끝났구나 라고 판단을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하지 말아야 될 것 두 번째는요, 상간소송 취하입니다. 이거 남편분이 상간녀 소송 취하하라고 엄청나게 종용을 할 거예요. 상간녀가 상간소장 받자마자 남편이 집에 와서 냉랭하게 군다든지 아니면 대놓고 지랄을 하면서 네가 괜히 왜 일을 벌려서 상간소송을 네가 해서 나랑 걔랑 헤어지고 있었는데 이제 이 상간소송 때문에 못 헤어지게 됐다. 걔랑 나랑 연락 안 하고 있었는데 걔가 상간소장 받고 나한테 연락이 왔는데 내가 어떻게 이걸 외면하냐. 나도 이 일에 대해서 책임이 있으니까 나는 상간녀를 도와줄 수밖에 없다. 이딴 개소리를 하기도 하고요. 또 이렇게 협박하는 남자들도 있어요. 이렇게 소송을 해버리면 상간녀가 가만히 있겠냐. 그 집 남편도 어차피 맞소송 걸 건데 그러면 어차피 위자료 똑같이 나오고 변호사비만 날리는 거 아니냐. 그냥 내가 너 변호사비 대줄 테니까 그냥 취하하고 각자 집에서 각자 알아서 하는 걸로 하자.
상간녀가 보통년이 아니라 이거 소장 받고 우리 회사에 찾아와서 난리친다고 지금 나한테 협박하고 난리 났다. 빨리 취하해라. 이딴 개소리를 <laughs> 늘어놓으면서 상간소를 취하하라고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상간녀랑 진짜로 헤어졌으면요, 상간소송 했는지 안 했는지 알 방법도 없고 오히려 그렇구나 했구나 남의 일처럼 생각을 하지, 남자들이 상간녀소송 취하라고 난리 법석을 안 떨어요. 상간녀소송 취하라고 하는 거는 그만큼 상간녀를 보호하고 싶고 상간녀를 책임져주고 싶고 아직도 상간녀한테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이때 취하해주면요, 여자가 칼을 뽑았으면 두부라도 한 모 썰어야 되는 건데 칼 뽑고 다시 집어넣는 정말 병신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상간녀 소송 했다가 취하하면 안 하는 이만 못하고요, 저 년놈들 더 붙여주는 꼴이 되고, 저 상간녀한테 내 남편이 완전 히어로, 영웅이 돼서 저 여자는 아, 이 남자가 나를 이렇게 사랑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더 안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취하해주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또 상간녀 소송 취하 자매품으로 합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상간녀한테 위자료 얼마 몇천만 원 받고 합의서 써주는 거. 물론 상간녀 소송에 합의를 하면 판결 났을 때보다 기간도 줄어들고 위자료도 더 많이 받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아내분이 이미 소송할 때까지 너무 많이 지쳐버리고 남편 지랄 발광에 너무 이제 질려버린 거야. 그래서 아 그래, 이거 판결 받아봤자 뭐해. 어차피 판결문이랑 합의서랑 똑같은 효력이 있다고도 하고 나도 이제 너무 지쳤고 남편이나 상간녀나 둘 다 인정하고 무조건 잘못됐다고 하면서 합의해달라고까지 하니까 설마 이것들이 이렇게 합의까지 하고 다시 만나겠어? 소장 봐서 이미 내가 보통년 아니라는 건 알았을 건데 합의하면은 다시 안 만나겠지. 다시 못 만나게 변호사 말대로 위약벌 조항 넣어가지고 뭐 한 번 만날 시 몇천만 원, 연락 시 몇천만 원 딱 넣어가지고 나중에 정말 걸리면 나는 위약벌 소송까지 해서 몇 억 받아내는 거지. 니들이 또 만나겠어? 이러면서 소송을 합의를 덜컥 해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위약벌을 걸었다고 해서 이것들이 무서워서 안 만나는 일은 없어요. 위약벌 걸고 나서 안 만나지는 않고요. 몰래 만나고 위약벌이 무서워서 더 안 걸릴 방법만 머리가 팽팽 돌아가게 돼요. 그래서 지금까지 내가 무슨 수로 증거를 잡았는지 어차피 남편이랑 상간녀가 다 알았는데 내가 오히려 저것들 손바닥 위에 놓여버린 거예요. 앞으로 증거를 안 잡히려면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다가 저것들 머릿속에 딱 들어앉아 있기 때문에 앞으로 아내분이 무슨 수를 써도 증거 잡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집니다. 위약벌을 몇 억을 걸어놓으면 뭐해요. 증거를 잡을 수가 없고 이것들 아직도 붙어먹고 있는데. 그래서 합의를 하려면 이것들이 진짜 진짜 진짜로 끝난 거를 확인을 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소송이 꽤 많이 진행이 됐어. 좀 있으면 판결나 변론 종결됐어. 이때쯤이면 합의를 해도 돼요. 왜냐면 상간녀 소송이 시간으로 상간녀를 조지는 거거든요.
돈으로 조지는 게 절대 아닙니다. 돈 2천만 원 물어내고 남의 남편 돈 주고 산 줄 알고 더 붙어먹는 년들도 널렸어요. 그러니까 이것들을 시간으로 괴롭혀서 내가 받는 스트레스의 3, 4배 이상은 상간녀들이 받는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나도 이렇게 지치고 힘든데 전혀는 더 지치고 힘들게 만들어야지. 내가 이거 합의 안 해주고 시간 질질 끌어서 전현 정말 바깥에 고개 못 들고 다니게 만들어줘야지. 이 생각으로 시간으로 조져야 되는 거지. 돈을 뭐 5천만 원 받으면 뭐해요. 이제 합의서에 또 어떤 걸 넣겠어요. 위약벌 이런 거 자기한테 불리한 것만 넣겠어요? 자기한테 유리한 조항도 분명히 넣는단 말이에요. 비밀 유지 조항을 상간녀는 꼭 넣어요. 그래서 아내분이 이 합의서 받고 돈 받고 이 합의서 가지고 그년 뭐 회사를 찾아갈 수가 있어. 그년 뭐 남편한테 가서 알릴 수가 있어. 아내분이 오히려 이 합의서 서류 한 장만 딱 손에 쥐는 거고 상간녀에 대해서 앞으로는 어떠한 타격도 줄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려요. 그래서 저는 합의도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 할 때 하더라도 상간소가 한 4, 5개월 이상 진행이 된 다음에 하는 거는 괜찮은데 너무 초창기에 상간녀가 소장 받자마자 돈 싸들고 와서 합의를 해달라고 한다든지 이런 경우는 안 하는 게 낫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당부드릴 게 상간녀 소송을 하면서 사실 변호사를 너무 믿으면 안 돼요. 변호사는 어떤 사람이에요? 소송이 빨리 끝날수록 유리하고요. 위자료를 많이 받으면 자기가 돈을 벌고요. 이 가정이 이혼에 다다라서 이 아내분이 자기한테 이혼 소송까지 수임하면 더 좋은 사람이야. 그러니까 상간녀 찾아가지도 마시라. 그냥 가만히 계시라라고 하는 게 괜히 일이 복잡해져서 상간소송 기간이 오래 걸리고 서면도 더 여러 개 써야 되고 하면 자기가 귀찮으니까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합의하셔라. 이 정도 위자료면 괜찮다. 합의하는 것도 괜찮다 하는 것도 이 가정이 회복이 되든 상간녀가 떨어져 나가든 사실 변호사는 별로 상관이 없어요. 위자료 많이 받아주면 되는 거야. 그리고 뭐 이 가정에서 이 남자가 이거 돌아오겠냐. 이렇게 된 마당에 그냥 이혼할 것 같으니까 이혼소송 걸어서 위자료 많이 챙기고 재산분할 잘 받으시죠? 이렇게 얘기하는 변호사들도 있는데 이 가정이 이혼할수록 자기가 돈 버니까 <laughs> 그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변호사 말만 너무 믿지 마시고 우리가 따로 공부를 반드시 해야 되고요. 공부도 많이 하고 이 모든 의사결정을 내가 주체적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정신 바짝 차리고 차라리 내가 정말 잘 모르겠으면 상담을 하시거나 게시판에 물어보시거나 해서 너무 섣부르게 결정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시면 제가 쓴 칼럼도 있고 다른 분들 사연도 많으니까요. 이거나고거나 카페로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